여러분 반갑습니다. 서산시장 이완섭입니다. 오늘 날씨 너무 좋죠? 뜨겁기만 하면 또 안 되는데 살살 살랑살랑 봄바람도 친구 삼아서 아주 걷기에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아주 즐거운 걸음걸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걷기 운동만큼 좋은 것도 없죠. 아무런 장비도 필요 없고 그냥 맨몸이면 가능한 것이 많은 운동 중에서 걷기 운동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많은 운동이 있지만 걷기 운동만큼도 좋은 것도 없다. 무리하지 않고 자기 페이스에 맞춰서 얼마든지 조절이 가능한 그런 운동 중에 하나인 것이죠. 예, 오늘 이 좋은 날씨 속에서 함께 어우러지면서 소통하면서 자기 건강도 지키면서 걷기 행사에 끝까지 동참해 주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질병은 엄청나게 많죠. 수백 가지 엄청 많은 질병이 있지만 건강은 딱 하나입니다. 그 많은 질병을 이길 수 있는 것은 건강이죠. 오늘 그 건강을 다지는 멋진 이 행사장에 오신 여러분들 참 잘 오셨습니다. 우리 산성보건진료소 주변 관할의 7개리 주민 여러분들뿐만 아니라 또 다른 분들도 함께 동참하셔서 걷기 운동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모든 분들 오늘 아주 유쾌하고 즐겁고 행복한 시간 만끽하시길 바라고요. 오늘과 같은 좋은 그런 기분을 1년 내내 계속 이어가시기 바랍니다. 저도 우리 서산시가 즐거웠고 행복하고 살맛나는 서산시가 될 수 있도록 더욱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행복한 날 되십시오. 고맙습니다.